내려가? 왜 너가 내려가?
좆대네. 좆대네, 진짜. 나 여기서 이거 끌어야지.
아,
하지마.
아, 내가 내려가?
어?
아, 기다려봐. 그럼 짐 싸, <laughs> 아, 짐 싸야 돼.
하지마.
그럼 한 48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.
왜?
하지마.
야, 야, 그거보다, 그 뭐냐, 그 빌
형, 날 믿어봐.
하지마.
왔어. 우리 집으로. 어, 들었어? 어, 어, 어. 들었구나. 응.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리시도 아니고?
어?
아, 그거 아직 안 알았다.
쉔인데?
내가 내일 월요일 날 해볼게.
쉔탑이에요, 형.
어, 알았어.
뭐야, 신지도 아니었어?
신지도 안 바꿨잖아.
언제 바뀌었어?
어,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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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 어차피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. 어, 알았어. 어, 조심히 운전하고. 에이.
어, 쉔 존나 센데? 미니언이 더 아파, 근데, 개, 씨발.
엄마, 씨, 뭐야?
엄마야.
와드 있나 본데?
여기 와드 있어, 형.
Top 한번 가볼까요?
볼까요?
아, 아이.
압도발.
아, 있어.
S. 어? 오? 이럴 수가? 한 대만 더!
나이스.
제 풀도 뺐지?
네.
Good, good, good.
이제 같이 밀고 갈까요? 어?
응.
싸워요, 싸워요, 싸워요.
어우. 안 돼, 나 죽어.
그런가?
응, 나 한 방이야.
음. 아, 그러네. 아, 라인이 근데 진짜 안 좋은데요?
어, 아이, 씨발, 맞았는데?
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. 경계를 늦추지 마라.
돌아설 순 없다.
형, 근데 징크스 끌어도 돼?
아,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오케이. 갓나 새끼 제대로 끌어주갔어.
한번 top 한번 더 가볼까요? 아이, 미니언이 안 좋네.
어, 알았다, 네.
응.
헤 도발 스턴 먹였어.
이쪽이야.
어.
미안하다, 셰나.
만화 링크.
타이밍이 내가 너무 좋았다.
Thank you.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. 아, 정밀하게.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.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.
제드 6렙.
쿵짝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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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, 쿵짝짝, 쿵짝짝, 쿵짝짝,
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.
아, 블랙 쉴드 있어가지고, 씨.
굳건히 서리라. 전진하라.
짝짝, 짝짝.
아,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.
알아, 빨리 넣었어.
형, 얘네 뭐 오는 거 같은데, 지금?
아이고, 아이고.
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
그냥 싸울걸.
형, 곧 블루 나오는데.
지나갑니다. 응. 나 이것만 먹고 블루 갈게.
최대한 사리고 있어.
응. 라인 정리만 해.
계속 라인 홀딩하는데.
그냥 CS 버려. 블루로 와.
쉔 7렙이야?
어? 어떻게? 어째서? 아, 아까 미니언 다 먹었잖아요.
아, 개 잘 먹었네.
감사합니다. 제드 미아.
Top 한,
제드 미아예요.
응,
아, 짝짝, 짝짝.
제드 올라왔다.
야, 뭘.
이건
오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짝짝, 짝짝.
난 용가는데?
좋아.
응.
2단 가볼까?
가자.
엥?
가자, 이거.
그림자, 그림자, 그림자.
가자, 이거. 없어요.
어, 살았어.
아, 쉔이었지, 방금 그거.
네, 쉔 궁 없어요.
아, 놀랬네. 와, 뒤진 줄 알았다.
가지, 이건?
짝짝, 짝짝.
징크스 2kill이나 먹었어.
응. 괜찮아.
있잖아, 형이 녹여줄게.
제드 상대로 이 정도면 잘 버틴 것 같아.
팔목보대 아직도 안 갔니?
어차피 존야 가야 되니까. 아까 큰,
팔목보대부터 뽑아야지, 그러면. 스택이 있는데.
나 안 되네.
솔직히, 아, 야, 야, 얘 왔다. 얘 미드예요.
아, 존나 안 들어, 자크, 진짜. 네가 챌린저 애들 공략 봐봐.
죄송합니다.
AD 상대로 무조건 팔목보대야. 모든 AP.
근데 방어력 스택 말고는 솔직히 이거 큰 거 가는 게 AP는 더 높게 그거 돼가지고.
그래.
짝짝, 짝짝.
지금까지 계속 사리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하면 아마 방어력 안 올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
와드네요.
와드네.
쟤들한테 거의 가까이 가지도 않았으니까 지금까지.
저 새끼가 존나 못하는 제드니까 그렇지.
아이씨, 더럽게 쓸모없네.
와드 지웠냐?
아니요, 저,
안 지웠지.
다이애나 미아예요.
예, 지우는 거 없어요, 아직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보내.
야, 놀랬네. 와드 안 받았음.
존나 세다.
와드 안 받고 나 뒤집 뻔했잖아.
응.
아, 더럽게 쓸모없네.
어.
아니야, 저 블랙 쉴드를 뺐어야 돼요.
응, 다이애나 top?
응, 봤어.
아, 헤이.
어, 나 줬대, 나 줬대, 나 줬대, 나 줬대. 어, 나 방금 존나 잘 피했어, 형 봤어?
아, 몰라. 집에 가. 아니나, 여기.
와, 나 존나 궁, 징크스 궁 진짜 맛깔나게 진짜 잘 피했어.
에이, 죽겠다.
네, 내가 힐해줬잖아.
아, 그래도 징크스 궁은 내가 피했어요.
오, 살았네.
그냥 일로 풀 뺐어요, 그냥. 더 못 때리게. 새로운 피하는 방법을 알았어.
야, 여기 다이애나.
아이고, 아파라. 집 가야겠다.
응,
아, 저 칼 날리는 거 뭐 이렇게 아파, 씨.
칼이 아파요? 그럼 쟤 칼 선막하고 있나 보네, Q.
응, 짤만 계속 넣어. 존나 빡, 진짜. 쉔 미야?
안 돼.
오, 다이애나 온다, 다이애나 온다, 다이애나 온다.
글로 가면 안 돼요! Jirari 형 좀 불러주세요.
여기 핑와 있어요.
응.
여기 핑와 있어?
어.
빨리 까잡수고.
응, 핑 안 지웠다.
어, 이 핑와 못 봤어. 못 봤어.
야, 이거,
이거.
못 봤어. 나이스! 야,
나이스.
야, TP on.
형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어디 갔어?
뭐해, 너?
야, 그거 탭 눌렀는데 아이디 뜨는 거 설정 가서 할 수 있더라.
네.
그게 원래 없어져가지고, 아, 다시 없앴나 보구나 했는데, 그게 끄고 키고 할 수 있는 거더라고.
쟤 또 미아, 얘 또 미아예요.
와, 나 존나 잘 끌었어요.
쟤들 미아요.
솔직히 방금 거 인정해요.
와, 쉔 더럽게 아프다, 야.
<laughs>
쉔 왜 궁 안 탔을까?
나 플래시도 존나 잘 빠져나갔어.
와, 쉔 딜 왜 저래?
아름다웠다.
쟤도 미드.
와, 미쳤다, 쉔.
근데 이번에 진짜 네가 침착하게 잘했어.
한번 나왔네.
그래. 아, 좋았어.
아, 다이애나 온다.
<clears throat>
아까부터 계속 어디 가는 거야?
집 갔다 와야겠다.
평타.
아니다.
미드에 한번 가주지.
도랑을 먼저 뽑아야 되나?
어, 맞았다. 가서 잡아! 아, 못 잡네.
널 기다리던 밤처럼.
오, 여기 다 와, 다 와, 여기 다 와. 빼, 빼, 빼.
모르가나 궁 없을걸, 저기?
형 피가 없네.
갈까? 싸울래?
갈까요? 바로 go?
응.
아, 나 존나 잘해! 아, 씨발, 나 존나 잘해!
와, 존나 아파, 진짜, 와.
저는 귀가 아프네요, 저 스킬 때문에.
나이스.
아, 저거! 이 사거리가.
Jirari 뭐 했는데, 존나, 씨. <laughs>
형 진짜 잘 끌었어요, 방금. 아이고. 라멘트야.
나 지금 돈 3,000원 있어요. 아이템 좀 사야 되는데.
아, 지금 빨리 존냐 뽑고 가야겠다. 존냐 뽑고, 모렐로 뽑고, 살 게 많다.
달려!
어! 와! 어, 죽을 뻔했어요.
아, 집에 갔다 와야겠다.
너의 뒤에는 항상 형이 있어!
커버 좀 해주세요.
응.
아, 근데 커버할 게 없네. 쟤도 올라가요.
미드에 또 가줘야 되겠군.
지금 뭐 있다, 이거 뭐 있다.
아, 오늘 아구찜 먹고 왔는데 존나 맛있었어.
아, 맛있겠다. 아, 배고파, 씨.
재호가 미드 커버 좀 해.
아니다, 아니다.
야, 쉔이 직접 제일 많이 들어온 데미지가 AP냐? 태양불꽃 이런 것 때문에?
태양불꽃이 AP일걸요? 마법 데미지?
아, 그건 알아.
쟤네들 용 준비하는데?
근데 주 데미지가 뭐냐고.
쉔 AP요. 칼 AP인 걸로 알아요.
다 AP야. E도 AP고.
그래?
나 집 갔다, 아, 이것만 먹고.
야, 용준비, 나 TP 있으니까 와드 잘 박아줘.
나 궁 없어요.
나,
와드도 없어.
아, 나 여기 핑와 지우는 것 좀 도와줘.
생각해보면 블리츠 빼고 다 챔프 여자네.
블리츠 여자야.
네?
나 집에 갔다 와야 되는데?
몰랐어? 주 여자야.
자세히, 가랭이 사이 보면은 이거 뭐 달랑달랑거려.
아, 진짜 얘 여자야.
나, 용 먹을 거야?
<laughs> 가랭이 사이 보면 달랑달랑거리고.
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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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. 용 빼, 용 빼, 용 빼.
아, 나 4,000원 있는데? 집 갔다 와야 되는데.
떠, 그러면 견제만 해. 아, 지금 갔다 오면 견제 못하겠다.
나 궁 썼어. 나 궁 썼어. 쟤 침묵이야. 와, 나 존나 잘 잡아. 여기 그림자 조심. 여기 그림자, 분명 그림자 탄다, 이 새끼.
가야지.
아, 진짜. 킬딸이 안 돼, 이거는.
왕! 4kill이다.
난 7호씨. 아유, 터졌네.
Good. 우리가 터트렸는데?
네, 우리가 top 완전,
야, 미드, 이거 미드 밀자. 쉔이 top 민다, 이거.
제드 때문에 밀지는 못했어요.
야, 쟤도 누구한테 궁 쓴 거야, 방금?
그, 뭐야, 누구지?
나한테 썼어요.
나 잡으러 가려다가 누가 스턴트 걸어가지고.
내가 스턴 걸었어.
스턴트.
스턴트?
형 블루 주세요.
아.
누구한테 블루를 얻었는지 모르겠지만.
꿈 꿨어? 이제 얻었네. 반이나 남았네.
널 기다리던 밤처럼.
다이애나한테 얻은 건가?
Bottom map 존나 밝다.
감사합니다.
아니?
아, 반대쪽으로 가도 포레스트 해뒀는데. 아, 이런 병신같은. 자, 나 mid 한번 mid 찔러러 가자.
나 왕귀함.
에이.
이젠 적정글에서 놀아야지.
달려라. 달려라.
궁 써! 궁 써! 궁을 먼저 써야지.
어? 아, 궁 따위 쓰지 않아. 궁은 이날을, 어, 씨발.
와, 존나 쎄, 씨발!
아니?
와, 초승달 걸리고 바로 돌진 걸려서, 와, 답 없이 죽었네.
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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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녕히 가세요.
이 판은 일레나보다 텔스펠이 계속 터진다.
어? 내 어디서 어디가? 어?
징크스 올라가. 궁 맞았네.
어?
쉔 미야, 쉔 미야, 쉔. 조심, 조심.
존냐가 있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. 워낙 안 쓰다가
형, 쉔, top, 형, top, 형, 쉔.
죽이면 되지.
죽이면 되지.
오, 존나 세다, 이래. 뭐야, 저게? 뭐야, 저게?
와, 지랄 미쳤네? 뭐야?
뭐야, 저게?
그냥, 아니에요.
뒤지는 각 아니었냐?
나 올라가.
얘도 죽이면 돼, 그냥.
어, 가봐.
뭐야, 저게?
뭐야?
<laughs> 죽이면 돼.
난 뒤지는 각이었는데, 분명히.
아, 뭐야, 저게? 와, 존나 극혐이다.
미쳤네, 지랄.
아,
저거
어,
이를 왜 저래?
뭐야?
서렌이야, 서렌.
이를 왜 저래?
포식자 떴잖아.
정글이 저 정도야?
네. 형도 이렐정글 어때요?
아니야.
아, 딜도 많이 나오네. 나
어, 우리 골드 5야.
야, 뭐야, 그거 노멀하자며.
한 판만 더해요, 한 판만.
우리 골드 5인데?